안녕하세요. 스마일컴쌤 조윤명입니다. 이번 시간은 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어, 사 주에 시행된 GTQ포토샵 일 급 A형의 사 번 문제의 예, pen tool을 한번 어, 그려보려고 합니다. 자, 이 pen tool이 조금 복잡하다라는 말씀이 있어서 한번 어, 같이 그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육백 곱하기 사백 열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File and New에서 픽셀 육백, 사백, 칠십이 알지비 White 예, Create 해주시고요. 컨트롤 작은 따옴표 눌러서 Grid 해주셔도 되고요. 어, 이것은 따로 자체적인 어, 가이드라인을 그리고 시작하는 게 좋기 때문에 가이드라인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거 그리려면요. 일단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가이드라인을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요 등 부분 한 백오십이죠. 세로 가이드에서 백오십 내려주시고요. 저는 여기 어, 팔꿈치를 좀 기준으로 하고 싶어요. 그러면 한 여기도 백오십이네요. 그래서 가로 가이드 백오십, 예. 그리고 또 손끝, 손끝, 예, 사백이 되겠죠. 세로 가이드 사백 정도, 그리고 요 맨 밑바닥이 삼백오십이에요. 그래서 삼백오십 정도의 맨 밑바닥을 그려줄 거다 라고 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pen tool 누르시고요. 상단에 저는 어, Path로 시작을 합니다. 면 없이 Path 선으로만 어, 하고 나중에 면을 채웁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Path Orientation은 여기서는 어, 중간에 이렇게 파진 게 있어요. 그래서 Exclude Overlapping Shape으로 어, 시작을 하면 어, 위에는 바꿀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예, 이 상태에서 여기 머리 끝부터 살짝씩 짧게 짧게 드래그 드래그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이 겨드랑이 부분에 꺾어진 부분은요, 만약에 그 직전에 곡선으로 내가 끝냈다면 요 꺾어져야 되기 때문에 알투와 함께 Anchor Point 기준점을 클릭해서 끄는 다음에 예, 다시 원하는 곡선으로 어, 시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머리 부분 삼백, 예, 요 위치부터 살짝씩 드래그 해볼게요.
네, 이렇게 일단 그리시고요. 여러분들이 조금 조그만 수정이 필요하면 그 Direct Selection Tool, 예, Path Selection Tool 아래쪽에 Direct Selection Tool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앵커 포인트의 어, 위치라든지 방향 선 등을 이용을 해서 곡선의 모양을 조금씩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머지 부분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일단 그려주시고요. 오른쪽에 Path 패널에서 Work Path 더블 클릭해서 어, Save Path가 나오면 OK 해주세요. 일 번에서만 Save Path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도 그리다가 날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대비해서 Save Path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까지 만들었다면 모양이 제대로 만들어졌는지 확인합니다. 컨트롤 썸네일 누르던지 컨트롤 D, 없어지면 다시 누르시면 되고요. 컨트롤 엔터 키도 돼요. 컨트롤 D 해제 다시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 이 아래 녹색 두 개 빼고 나머지를 그 선택 영역으로 잡을 거예요. Path Selection 위쪽에 샥 드래그 하신 다음에 하단에 보시면 우리가 왼쪽에서 세 번째 내가 선택한 path만 Load Path as Selection 누르시면 그것만 selection으로 잡힙니다. Layers 패널에서 좌측에 씨씨에프에프에프에프 등록해 놓으시고요. Alt Delete, Control D 하시면 윗부분 잡히고요. Path 패널 와서 이렇게 두 개 Shift로 예, 잡으시고요. 어, 얘도 똑같아요. 하단에 어, Load as Selection, Load Path as Selection. Layers 패널에서 더하기 눌러서 어, 여기는 색깔이 삼삼구구구구 정경색을 삼구구 엔터, Alt Delete 하셔서 Control D 하시면 이렇게 따로따로 어, 잡히고요. 이 path 선이 싫다라고 하시면 Path 패널에서 아무데나 누르시면 사라집니다. 이 상태로 해서 이 아래쪽 이 shape이요. 예, 여기다가 어, Drop Shadow 해주시면 되겠죠. 여기 Drop Shadow, 예, 오케이 해주시고 패턴도 한번 뿌려볼까요? 어, 패턴이 이제 일단 만들어야 되는데요. 어, 한 사십, 사십 정도에서 만지시면 돼요. File에 New에서 사십, 사십 정도로 해서 확대하신 다음에 저는 Transform을 안 하고 그냥 White로 시작합니다. 그 다음 파일 여는 걸 대비해서요. Custom Shape 눌러서 예, 어, 역삼각형 눌러서 얼룩무늬 먼저 해주시고요.
Legacy Default Shape에 요 Blob 일이 있고요. 이렇게 드래그해서 오른쪽 썸네일 더블 클릭해서 삼삼구, 아, 아니네요. 에프 구, 아, 구, 영, 에프 구십 엔터. 예, 이렇게 하나 해주시고요. 그 다음 물결이 있습니다. 이 물결 같은 경우는 어, 네이처에 있어요. 네이처에서 물결 더블 클릭하시고요. 아래쪽, 예, 이렇게 저는 거꾸로도 많이 그려요. 더블 클릭해서 삼삼구 엔터 두 개 해주시자마자 아래쪽이 절대 흰색이면 안 돼요. 백그라운드 꺼서 Transform으로 맞춰주신 후에 Edit에 어, Define Pattern 눌러서 오케이 하시면 패턴이 정의가 됐습니다. 이걸 여기다가 정의를 할 건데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어, 이 색깔이 단색일 경우에는 그냥 Layer Style 중에 Pattern Overlay가 있어요. Pattern Overlay에서 내가 정의한 패턴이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들어가요. 예, 크기가 너무 크다. 스케일으로 줄일 수도 있습니다. 취소, 이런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그런데 얘는 Gradient Overlay랑은 같이 쓸 수 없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가 Gradient Overlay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런 방법으로 쓰시면 돼요. 컨트롤 썸네일 선택 영역 잡힌 상태에서 또 새로운 layer를 추가합니다. 내가 선택 영역 잡힌 부분에만 fill 채울 거야. Edit의 fill 뭐라 할 거냐면 어, 패턴으로 채울 거야. 어, custom 패턴에 내가 만든 패턴이 있습니다. 오케이 하시면 들어가요. 근데 여기에서의 단점은 크기 조정이 안 돼요. 크기는요, 예, 여기서 이미지, 이미지 사이즈에서 다시 패턴 정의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패턴 넣는 방법, 예, 두 가지와 pen tool로 어, 그리는 방법까지 말씀드려 보았고요. 그리고 이왕 그린 길에 얘 있죠. 아래쪽에 녹색도 어, 똑같이 drop shadow인데요. 이미 만들어져 있는 에프엑스를 Alt와 함께 드래그 하시면 에프엑스가 복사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